팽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로 오각형을 만든 다음 바깥쪽으로 둘러줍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 입체적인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거를 계속 해주시다 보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다 대칭이 될 때가 있습니다. 네 개로. 그때 이걸 떼주시고 한 개를 뒤쪽에 하나 붙여주시고 한 개는 안쪽 정 가운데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깥쪽에 하나, 둘, 셋, 네 개, 한 칸 띄고 네 개, 하나 띄고 네 개, 하나 띄고 네 개 계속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되는데, 여기서 네 개가 됐으면 그 위에 세 개를 붙이고 두 개를 붙여주세요. 다섯 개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약간 별 모양이 되죠? 그럼 여기 뒷면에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된 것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이렇게 붙습니다. 이거를 전부 다 해주시면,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, 여기 틈새 자석을 두 번째 쪽에 놔서 아래로 쭉 하면 세 개가 되죠. 그럼 칸이 메꿔집니다. 이렇게 되죠, 모양은. 그러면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아까와 같이 하는데 이번 바깥쪽으로 한 번만 둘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모양이 되는데요. 이것을 잘 맞는 그에다가 딱 붙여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딱 되죠. 오각형이 딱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한 개를 떼어서 마찬가지로 끝에 붙여주시면 오각 정오각형이 됩니다. 그럼 반대편에서 붙이고 이렇게 아까 했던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
그런 다음 이 위쪽에 붙이다, 붙여서 같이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손으로 약간 밀어주시면 따라 붙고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한 이 정도, 이 정도 길이가 남습니다. 이 정도의 길이가 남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. 이번에 한번 굴려보겠습니다. 네, 잘 돌아갑니다.